너무 아쉽고.
<laughs>
아, 너무 하실 분.
뭐 아까 삼 번 trooper부터 계속 져가지고.
어허, 디미 이거 지훈이 쥐잡 뒤잡고 이거 지훈이가 응?
제킬 장문을 못했는데 레오노르 장문까지는 했다.
아, 마틴 너무 귀여웠다. 아, 그 박스 안 깨져서 못 팬 게 많았지만 박스 없을 땐 아주 그냥 절대패.
즐거웠다니.
궁 꽂을 수 있을 때 절대 궁 꽂아. 아, 너무 좋다.
오늘 왜 이렇게 크지? 진정해.
아, 너무 좋아.
박스 마카롱 목소리 이십 하락.
와, 맹님 똥픽이라면서 클립 골랐는데 존나 잘해.
와, 아까 그 오리민님이 나 물고 그거 할 때 와, 그 진짜 그 거기서 그냥 바로 죽는 줄 알았다. 오막을 다 먹었는데.
똥픽이어도 여러분들은 이깁니다. 조용히 하십시오. 맹님이 똥픽을 해도 여러분들.
아, 그치. 맹님이 뭘 하든 어.
편한.
그럼 아 근데 맹님이랑 오리민은 절대 붙일 수가 없어. 미안하다.
이거 만날 수 없네.
찢어줘야 돼.
어, 둘은 찢어져야 될 운명이야.
우리, 우리 만날
어쩔 수 없어.
우리 만나게
아니면 창렬이를 창렬이를 데려와. 그러면 붙일 수 있어.
아, 레휘 빼고 다 바뀌었네?
아, 그런 거야? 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
어이 현진, 넌 천칭이다.
<laughs>
밸런스나 맡아.
아, 예, 뭐야? 이거 나 오른쪽에 그대로 있으면 돼요? 아, 오른쪽에 왼쪽?
네네네.
네.
맹님 오른쪽 왼쪽 헷갈리지 마. 걱정돼.
오.
당연히 헷갈리지.
별조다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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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그딜 한 번만 하겠습니다. 루빅 아니면 히카 추천 받습니다. 뭐 할까요? 뭐가 더 좋을까?
근데 히카 스페가 드니스 못 막혀. 루드빅이 나을 것 같은데?
디미가 원캐들만 좀 봐줘.
흑당 하나만 가능합니다.
원캐? 아, 어, 그럼 내가 오히려 들어가야 되나?
나중에 추천드리겠습니다.
아니 그냥 원캐만 지켜주면 될 것 같아.
어...
아, 우리 원캐를 봐달라고.
사랑스러운 방일리? 뭔가 이상한데.
그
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네, 방, 방을 좀
상태가
엘리로 방을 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.
그리고 실패했잖아.
아, 이거 삼원, 삼원딜 했, 삼원딜 했구나. 삼원딜이네. 그, 혹시 드니스 궁이나 루시 궁은 빠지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. 제가 못 들을 수도 있어서 가다 보면.
루시궁.
잠깐만, 이거 불리한데?
오, 잠깐만. 오! 오! 아니, 이 사람들 나만 찾으러 다녀? <laughs> 아, 이거 안 되는데, 무서운 벨저 피 많죠? 컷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그 마카롱. 아이고, 까비. 봤어요?
아이고. 트루퍼 못 잡겠다.
아이고. 아, 이거 문홍의 궁을 딱 까시네. 어? 대박인가?
아, 실패.
어? 짜자잔.
오!
오.
이거 한 번만 살려줄 수 있어요? 드니스 궁만. Thank you.
까마귀 공 쓸 때가 된 것 같아.
이런 건 부담스럽고.
음, 저 뒤로 갔다, 벨저.
지금 이거 도와줘.
오, 초시구 대박인데?
나이스. 잘 떨궜다.
사냥꾼은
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이고, 미안.
그래도 하나는 더 데리고 갈 수 있어.
그러는 가지 말고 그냥 거기만 봐주시면 돼요. 원딜이 그냥 계속 스킬 날리고. 어, 반대편 타고 갔네?
어, 오 번 타워 간다.
오 번 갈게요, 오 번. 오 번. 와서 시야 좀 봐주세요.
네.
뒤로.
아마 싸움 걸 거, 걸라 할 거거든요? 일단 쭉 뺄게요.
디미 그거 너무 거기 어.
아이고. 어?
오, 나이스 쳐주고.
응, 딱.
트로퍼 바로 쳐볼게요. 공격키 드시고. 꼭 안 부숴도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냥 스킬 날린다는 생각만.
예, 현진아 너무 아파.
이거 한번 쭉 빠, 빠질게요, 이제. 한 번만 쭉 빼봐요. 일로 올 것 같아.
어, 돈, 돈. 맞다, 맞다.
여기 보입니까?
님들 나 한 번 봐줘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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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빼.
여기 보입니까?
어, 죽겠다. 그, 궁 없어요. 벨저하고 까마귀랑. 천천히 하면은 아마 이길 수 있을 거예요. 엘리님, 저, 저기, 거기 어디지? 아니, 이름 생각 안 나오. <laughs> 그래, 까마귀라 말하려다가 저버렸다. 뒤에 아이작 궁 쏘고 있어요. 나이스. 오, 나이스, 잡기. 그냥 trooper 바로 칠게요, trooper. 원딜, 저거 한 발에 깨질라나?
안 깨질 것 같아.
생각보다 좀 피 많아서.
한 발만 날려보실래요? 제가 봐드릴게요. 어? 싸움 났네?
네.
어! 어, 살려주세요!
아, 맹님 진짜 잘하신다.
아, 맹님 투신전 따라와. 진짜 어이가 없네. 아.
<laughs> 아니, 얼굴, 어, 얼굴을 비추고 갔으면은.
이거 존나 쌉패네. 아.